9월 8일 뉴송와이 온라인 Q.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4장 34절에서 49절 말씀입니다. 본문의 말씀 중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말씀은 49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할 일과 짐을 매는 일을 따라 모세에게 계수되었을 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이 계수되었더라. 아멘. 오늘 여러분과 함께 우리의 역할과 성실이라는 제목으로 큐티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하시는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에서 모세와 아론, 그리고 회중의 지도자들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회막을 위해 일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합니다. 이로 인해 30세부터 50세 연령의 고핫, 게르손, 므라리 종족 남자들은 각자 자신들의 할 일과 짐을 매는 일을 따라 모세에게 계수됩니다. 제가 가진 성경책에는 각 성경 첫 장마다 이 책은 어떤 책인지 간략하게 설명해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서 설명하는 민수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면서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변화되는 과정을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책이라고 설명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데에는 기도하고 제사드리는 일뿐만 아니라 지도자를 선출하고 역할을 나눠 맡고 이를 성실하게 수행해 나아가는 것도 필요하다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고핫, 게르손, 그리고 므라리 종족 사람들은 모세에게 계수된 대로 자신의 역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고핫인들은 성소 기물을 담당하게 되었고, 게르손인들은 회막의 외장을, 므라리인들은 회막의 골조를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각 종족에게 주어졌던 역할과 같이 저에게 주어진 역할은 무엇인지, 또 그 역할들을 성실하게 수행하고 있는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경건 생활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가정에서 또 학교에서 모든 관계 안에서 성실했는가를 돌아보았습니다. 가족에게 사랑을 표현하고 학업에 열중하고 제가 만난 사람들에게 따뜻했는가를 돌아보면 그러지 못했던 순간들이 떠올랐습니다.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창조된 목적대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그 예배에는 하나님께 찬양드리고 기도하는 것도 있지만 오늘 말씀에서 각 종족 사람들이 역할을 맡게 된 것처럼 우리도 맡은 역할에 성실하게 임하는 것 또한 하나님을 예배드리는 것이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 각자 부르신 자리에서 성실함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저희 되기를 원합니다. 어려울 수 있지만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의 길에 한 발자국을 내딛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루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모두 주어진 자리에서 맡은 역할에 성실할 수 있는 힘 더하여 주시고 감사와 기쁨으로 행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저희의 모든 삶 가운데서 주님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넘치는 힘과 은혜를 더하여 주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